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사랑과 신실함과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의 기준에 부합할 만한 선한 모습이 요만큼도 없는 사람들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에 전혀 부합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감사하게도 먼저 찾아오시는 그 사랑, 작은 자를 찾아오시는 그 사랑을 통해 야곱 한 사람에게만 끝내지 않으셨어요. 오늘 저와 여러분이 또 다른 야곱이 되게 하셨고, 우리에게도 작음 속에 스며드는 은혜를 주셨고, 우리를 찾아와 동일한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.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도 되어 주셨다는 거예요. 우리 존귀한 성도 여러분, 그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고 우리의 작음 속에 스며드는 은혜를 누리는 축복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